한국어 선거 책자가 2016년 내년 대통령 선거부터 발간되는데요. 이에 많은 도움을 준 킹카운티 의원들을 초청한 만찬이 8일 화요일 저녁 시애틀 오아세안 레스토랑에서 KAC 주최로 열렸습니다. 이 법안을 상정한 라드 뎀보스키 시의원은 1965년 존슨 대통령이 시작한 다국적 언어 선거 팜플렛은 서민들의 소리를 듣는 민주주의에서 반드시 필요하며 함께 일하고 선거에 기대를 가지고 참여하는 인구가 많아질 것을 기대했습니다.
7월 말에 King County Council에서 이제 내년부터 모든 선거 자료를 한국어와 Spanish어로 번역 이제 하자는 그런 법안이 통과됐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특히 그 법안을 상정한 Council Member Rod Dembowski 그리고 모든 의원들이 통과를 했으니까 저희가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고 또 다른 community organization 대표들하고 같이 이제 celebrate 하는 그런 행사입니다.
KAC의 숙원 사업이었던 그 선거 책자 한국어 그거가 통과된 것에 대해서 이건 우리의 꼭 선거 책자가 한국어로 나오는 그런 기쁨보다는 우리의 목소리가 이 미국 주류사회에 전달됐다 하는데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킹카운티 의회 시의원들과 한인사회 단체장들이 모인 어제 행사는 법안에 서명할 때까지 겪은 과정에 함께 동참한 것을 서로 격려하는 자리로 특별히 래리 필립과 핏 본 라이트바워에 감사를 전했습니다.
Always wonderful and gratifying to make sure that more people participate in democracy, and that's a great American tradition. And to the extent that we can make it easier for people to vote and understand what they're voting on and in language or in ways in which they're comfortable knowing what decision to make for themselves as a voter, it's a grand day. It's a great day. So if King County can help with that and encourage more people to participate in a meaningful way, I think we did good work there.
한국어와 스페인어가 인쇄되는 선거 팜플렛 법안은 지난 7월 30일 다우 콘스탄틴 킹카운티 군수가 법안에 서명한 바 있으며 서북미의 이민자들에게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